같고 행동이 같은 사람이요. 알긴 아누만 여러분들이 나보다 좋은 생각을 가졌어요. 아닙니다. 그렇지만 나는 그걸 원합니다. 여러분도 그래요? 예. 말씀 선집 백사 권 이백육 페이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예, 사랑하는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오늘 어, 어, 반팔 입고 오신 분들은 어, 한 분 계시네요. 어, 저와 비슷한 과가 한 분 계십니다. 예, <laughs> 저는 아직도 예, 반팔을 좀 입어야 됩니다. <laughs> 예, 깜짝 놀라시겠지만 예, 그만큼 저에겐 올 여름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정말 뜨거웠던 여름이었는데 예, 시간은 언제나 다 지나가고 어느샌가 이제 긴팔을 빼서 입어야 되는, 아, 저희도 이제 애들 긴팔을 좀 구석에 있던 거 다시 좀 이제 정리하는 그 시간이 어, 지금 아찔합니다. 오늘은 리더와 팔로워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제가 요즘에요, 정말 아주 빠져서 보는 예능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한 화, 한 화 이렇게 나눠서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아, 다음 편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쭉 지금 계속 이어서 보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아마 우리 식구님들 중에도 보시고 계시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예, 바로 흑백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혹시 그 보시는 분 계세요? 아, 좀, 아, 좀 계시는군요. 근데 상당수가 안 보고 계시네요. 이게 이럴 수가. <laughs> 좀 이게 뭐야, 이게 좀, 어, 이게 좀, 에, 좀 조금 더 그 뭐랄까요? 와닿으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뭐 간단하게만 해보겠습니다. 아, 설명드리자면 우리 백인의 요리사가 나옵니다. 이 프로그램에 백 명의 요리사들이 나와가지고 누가 한국의 최고의 요리사냐, 그런 요리사인지 대결하는 경쟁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래서 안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만 소개하자면요. 여기 왼쪽에 보면은 백색 옷을 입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백수저라고 해가지고 이 백수저들은 이미 요리업계에서 내놓으라고 할 정도로 명성을 쌓은 사람들입니다. 그래가지고 미슐랭 셰프부터 해가서 전국 경연대회 우승자, 또 세계 요리대회 우승자, 또 대통령 직속 요리사, 또 백악관 한국 셰프 등 정말 이 대단한 실력이 이미 검증된 요리사들입니다. 이 백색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은요. 근데 그 반면에 이 흑수저라 해가지고요, 이 흑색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실력은 정말 뛰어나다고 입소문은 탔는데 별로 그렇게 알려져 있지는 않은 뭐랄까요? 은둔 고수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 유명 요리 크리에이터도 있고요. 또 동네 대박난 맛집 사장님도 있고, 그런데 하지만 이들은 백수저에 비해서는 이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을 뿐이지 요리 실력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게 명성이 이미 쌓여져 있는 사람, 아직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은둔 고수들, 이렇게 백수저와 흑수저라는 타이틀을 놓고 요리 대결을 펼치는 아주 재밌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혹시나 안 보신 식구님들이 <laughs> 계시다면, 예, 이, 어, 요리 프로그램을 좋아하신다면 어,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아, 재밌더라고요. 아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또 먹는 것을 좋아해서 그런지 아, 일단은 이 보는 맛이 있습니다. 아주 이 맛있는 음식들이 이 휘황찬란하게 나오는데 아주 보는 맛도 있고요. 또 여기서 나오는 음식들의 이 맛을 상상해 보면서 우리 티비의 화질이 아무리 좋아졌지만 거기에 나와 있는 냄새, 맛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야, 어떤 맛일까 한번 상상해 보면서 이게 또 보고요. 야, 언젠간 저 셰프의 요리를 먹어보고 싶다. 뭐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또 요즘 재밌는 점이 이 프로그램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 젊은 층들한테 아주 대히트를 쳐가지고 이 프로그램에 나온 요리사들의 식당을 가보는 것이 요즘 유행이라고 합니다. 무슨 이제 요 도장 찍듯이 여기 나온 셰프들 음식점 가는 게 요즘 유행인데 너무 유행해가지고요. 올해 예약은 이미 꽉 찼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이 돼야 한번 먹을 수 있을까 말까 라고 하는데요. 아, 정말 하늘 부모님 그리고 우리 참부모님께서 임재하신 우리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정말 못 살았던 나라에서 이렇게 식문화도 아주 발달되어 가지고 이제는 전 세계 넷플릭스에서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전 세계가 열광하는 음식의 문화까지 가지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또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자, 무튼 이 흑백 요리사라는 제가 프로그램을 재미있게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보고 있으면서 저에게 아주 감명 깊은 대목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흑백 요리사 이제 최고의 요리사를 대결하는 그런 이제 미션들이 막 주어집니다. 미션들이 주어지다가 이제 대결에서 실패하거나 탈락하게 되면 또 지게 되면 바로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바로 그렇게 되는 아주 서바이벌 미션인데 그 미션 중에 팀전 미션이 있었어요. 팀전.
이 미션은요, 혼자 요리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앞에 보이는 이 백 명의 사람들한테 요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미션이었어요. 그러니까 팀으로 이렇게 요리를 하는데 혼자 요리하는 것이 아니어서 이 백 명의 손님들에게 가장 맛있다라는 표를 많이 받은 팀이 이기는 그런 미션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여섯 명 정도가 한 팀이 되어서 미션을 수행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최현석이라는 셰프하고 에드워드 리라는 이 셰프가 같은 팀이었는데 의견이 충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팀의 리더는 누구였냐면 어, 최현석 셰프였어요. 음식을 준비하면서 문제가 하나 이렇게 발생하게 되는데 제한 시간은 이 어, 제가 정확히 기한 한 두 시간 정도인가? 한 그 정도 시간 안에 이 백 명분의 요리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 중간에 실수하는 것은 굉장히 팀에게서는 큰 타격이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고 그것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이 두 셰프의 의견이 좀 달랐던 겁니다. 충돌이 됐어요. 그때 이 최현석 셰프의 리더십이 돋보이게 됩니다. 그 실수에 대해서 최현석 셰프는 리더로서 그 실수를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리더이니 모든 것을 자신이 책임지겠다 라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불안해하고 있는 이 팀원들에게 믿음과 확신을 주는 멘트를 합니다. 멘트를 해줍니다. 저를 믿으세요. 괜찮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탁월한 리더십으로 팀원들은 다시금 안정을 찾아갔고 리더의 지시대로 요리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리더는 그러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언제나 팀이 꾸려지는 것 같습니다. 아마 아무런 팀에도 속해 있지 않은 사람은 아무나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회사가 있겠죠. 또 팀, 또 학교라고 하면 학교라는 팀, 그리고 그곳에는 팀장이 언제나 있습니다. 학교면 선생님이나 반장, 또 회사라고 하면 사장님 혹은 과장님, 부장님 뭐 등등이 있을 겁니다. 또 학교에서는 선생님, 반장 혹은 학생회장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혼자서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기에 팀을 구성하고 그곳의 리더를 정해서 이 세상을 헤쳐나가는, 이 세상을 헤쳐나가면서 살아가는 지혜를 얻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리더가 잘못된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면 그 팀은 전체가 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말씀하시는 리더십은 무엇인가? 우리의 평면적 생활에 있어서 다리를 놓기 위해 교회를 갈 때 교회에는 반드시 지도자가 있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는 자기 목적을 달성하려는 사람이 아닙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지도자가 못 됩니다. 지도자에게는 중간 다리를 놓아줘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찾아오는 교인들을 위해 주어야 합니다. 교회 지도자는 교인들을 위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중심 삼고 교인들의 정신적인 문제나 생명 문제까지도 책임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도자는 자기가 책임진 분야를 중심 삼고 교인들을 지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를 모아서 그 사람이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할 때 교인들이 그 사람과 하나 되면 교인들도 높은 자리에 가 나갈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대신해서 정성을 들여주고 그 사람이 나를 대신해서 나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기도해주면 나는 그의 기도로 말미암아 그 사람이 선 자리에 동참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은혜 받은 사람의 기도를 받겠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놓아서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끝날이 되면 될수록 영적인 세계 내정이 지상에 나타날 수 있는 때가 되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 가운데에는 하늘의 역사를 직접 하는 사람들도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주 천성경 구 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지도자는 자기 목적을 달성하려는 사람이 아니다. 자신의 팀원을 책임지는 자가 리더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속해 있는 팀의 리더로서 이러한 리더십을 가진 팀이 승리하고 더욱 설, 성장 발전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아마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께서는 살아오신 인생의 기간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각자의 자리에서 이 리더를 맡으셨을 경우가 많이 있으셨을 겁니다. 아니면 가장 가깝게는 우리 가정 있잖아요. 가정. 우리 가정을 하나의 팀이라고 생각했을 때 엄마 아빠로서 이 가정이라는 팀을 잘 이끌고 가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 가정은 좀 특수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한번 대입해 본다면 이 가정이 내 자기 목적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 가족 구성원을 책임지고 있는 엄마 아빠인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 말고 이제 사회에 막 뛰어들고 있는 우리 청년 식구님들. 우리 청년 식구님들이라면 아직 팀의 팀장을 맡아서 리더가 되어본 경험이 많이 적으시겠지만 이 마음을 언제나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어떤 팀의 리더가 되었을 때, 그 리더가 되었을 때는 이 팀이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있는 조직이 아니라 내가 리더로서 우리 팀원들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라고 치면 우리 교회에서는 교회장이 정말 식구님 한 가정 한 가정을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이 교회는 영적 지도자로서 우리 식구님들의 가정에 드리워져 있는 영적인 문제들, 어려움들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자라야 하겠습니다. 그렇기에 저도 열심히 정성 들이고 기도하면서 우리 식구님들의 가정이 언제나 평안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리더십입니다만 함께해 주시는 식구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있어 가장 리더는 예, 우리 참 부모님이십니다. 교회에 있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볼 때는 어떨까요? 당연히 우리는 참부모님을 리더로 그 뜻길을 걸어가는 모두가 다 팔로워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처럼 부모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식구님들이 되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리더를 절대적으로 믿고 따라가는 그 팀은 어, 그 에드워드, 저 최현석 셰프 팀이 이겼어요. 정말 이겨버렸어요. 그 팀은 성장하고 발전하는데 우리가 모시고 있는 리더는 누구이십니까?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세주 메시아 참부모이십니다. 그 절대적인 뜻 앞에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따라가야 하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자, 따라가는 우리인데, 그리고 참부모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들, 딸을 레버런문 같은 사람으로 만들어 보라고요. 망하나 어때요? 레버런문을 따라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호하게 돼 있습니다. 천진 참부모님, 오늘도 부모님의 존전 앞에 고개 숙여 기도하고 정성 들이는 우리 사랑하는 과천 가정교회 모든 식구님들의 가정 위에 부모님의 천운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오늘은 소자 우리 식구님들과 함께 리더와 팔로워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팀에 속해 있을 때 리더라고 하는 자는 어떠한 자입니까? 이 팀이 나의 목적을 위해서 움직이게끔 만드는 그러한 리더가 아니라 정말 자고 리더라고 한다면 그 팀의 리더를, 그 팀의 팀원들을 모두 다 책임질 수 있는, 어떠한 결과에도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리더라고 부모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식구님들이 그러한 리더적 자질을 갖출 수 있도록 부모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청년 식구들, 이제 앞으로 사회생활을 하면서 많은 팀에서 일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한 때에 내가 어떠한 팀의 리더가 되었을 때 정말 그 팀을 책임지고 나아갈 수 있는 정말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부모님 이들의 앞길 또한 축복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떠한 팔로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입니다. 그 어떤 사람이 리더를 하더라도 다 열심히 잘할 겁니다. 그런데 그 리더를 따라가는 팔로워가 리더와 의견이 맞지 않다고 해서 나 혼자 다른 길을 간다고 하면 그 팀은 전체가 망하게 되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저희는 알게 됩니다. 내가 더 뛰어나다고 해서, 내가 더 낫다고 해서 그 리더를 쳐버리는 것이 아니라, 아, 왜 하늘은 이 사람을 만나도록 인도하셨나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 될 수 있도록 부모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지금은 조금 부조리한 상황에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상사를 만남에 너무나도 힘들고 억울하지만 이것 또한 지혜롭게 넘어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인의 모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욱 기도하고 정성 들이고 정말 하늘이 우리를 정도의 길로 인도하신다 라고 하는 우리 강한 믿음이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참부모님을 리더로 따라가는 우리 모두는 팔로워입니다. 참부모님께서는 분명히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버르문을 따라가는 그 사람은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저희는 그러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뜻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는 하늘 부모님이 보호해 주신다 라고 하는 저희의 절대적인 믿음이 우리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가치를 전달할 때 나는 하늘이 보호하시사 참부모가 언제나 보호하고 있다라고 하는 강한 믿음으로 우리의 가치를, 우리의 정신을 온 인류에게 전달할 수 있는, 전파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식구님들 될 수 있도록 부모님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한 주간도 부모님의 말씀대로 살 것을 다짐 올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축복 중심가정 장익창의 이름으로 보고하고 축원하여 싸움나이다. 아.